장내가 뜨겁습니다. 자, 송병구 선수 32강인데 왜 이러냐 라고 이제 했고, 예, 지금 이성은 선수 거기에 응수를 했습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송병구 선수가 근 한 달 만에 경기라서 좀 많이 떨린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럴 것이 이제 팀이 위너스리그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 좀 쉬는 기간이 있었죠.
네. 네.
네.
네.
두 선수의 응원전도 진짜 치열했어요. 오히려 이성은 선수를 연호하는 이런 그 목소리가 더 높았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성은 선수에 대한 인기도
네.
그렇죠.
굉장히 뜨겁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존재 자체가 <laughs> 어떤 이벤트다라는 많은 의견도 있었는데, 화장실에서, 예, 그 개인적인 공간에서 만났을 때 이성은 선수가 첫 경기가 참 어려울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군요. 준비를 많이 했는데, 예, 첫 경기가 좀 잘 풀리면 오늘 전반적으로 잘 풀릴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성은 선수가. 자, 이성은 선수. 예.
<laughs> 깜딩 이런 거는 빠지질 않아요.
오늘 블랙데이!
<laughs> 아, 그러게요.
블랙데이.
예.
그러네요. 예.
이성은의 날. <laughs> 예.
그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아, 참.
여러 가지로 참 개성이 많은 이런 선수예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또 이제 프로리그 올스타전 멤버로도 뽑히는, 예, 그런
예, 그렇죠.
네.
좋은 소식도 있었죠.
예.
네, 여기 오늘 2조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다 개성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자신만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또 좋은 성적을 냈었던 이런 선수들이 잔뜩 모여있는 이런 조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2조가 정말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내내 했었어요.
그렇죠. 예. 아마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자, 오, 요, 체력 많이 빼놨어요.
예, 컨트롤은 약간 더 송병구 선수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쭉, 쭉!
아, 지금 리페어
아,
아, 리페어, 예.
들어가 있어요.
예, 리페어.
예.
미네랄 물고 리페어 하고 있었어요.
예. 예.
예.
자, 넥서스 그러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No gate죠.
네.
병구형, 오늘도 무결점 모드. 캐리어를 써서 센 게 아니라, 송병구,
예, 흔들면 안 보입니다. 흔들지 마세요. <laughs> 예.
예. 송병구 이겼어요. 예, 저희가 또, 현장에서 치어풀을 잘 만들어주신 분께 티셔츠를 드립니다.
네. <laughs> 예, 잘 만드셨네요.
그렇죠?
지금 드신 분.
예.
네, 들고 흔드신 분 잘 만드셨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이거, 반은 까만, 반은 하얀. 너는 내 지출의 진일비 송병구.
흑백록. <laughs> 예.
<laughs> 아, 폭풍 제출.
<laughs>
예언의 뿔나발마.
예.
경합이 치열해요, 진짜.
예. 반은 그 흰색이고 반은 까만색입니다. <laughs>
이게 또, 삼성전자 칸을 응원하시는 분들이
예.
네.
같은 팀원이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송병구 선수는 또 이제, 예, 이성은 선수와 또 스토리도 많고, 아, 상대적으로 이성은 선수에 비해서 많이 하얗기 때문에 또 저런 그림으로 표현하신 것 같고요.
Command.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네, 뭐 경기와는 뭐 아주 그
아, 되게 재밌네요. <laughs>
예.
직결되는 이런 부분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이 맵에서의 저그 대 테란 플레이했을 때 삼성전자 칸 내부에서는 테란이 진짜 압도를 하는 이런 결과도 나왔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신동호 선수에게 물어봤을 때는 오히려 저그가 더 할만하다라는
오.
예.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송병구 선수의 입으로 이야기하는 이 맵에서의 테란과 저그 밸런스는 오히려 테란 쪽이 좋다.
예.
아직까지 이제 신맵이다 보니까 의견이 좀 분분한 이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또 이재호 선수는 거의 중립적이다라고 판단되는 그런 얘기를 했었죠. 예, 이기고 지고 했다. 그리고 덧붙였었던 얘기가 가관이었습니다. 원래는 다 이겨야 되는데. <laughs> 이기고 지고 했다고.
네.
예.
예.
이제 뭐, 동진 스타즈에서 이제 맵 테스트를 좀 했을 때, 양상은 굉장히 재밌게 나왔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기대를 해보셔도 될 만한 이런 맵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들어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probe가.
자, 이 두 선수가 만약에 결승 가면 초대 가수는 진아 씨가 와야 되나요? 예, 흑백노. 자, two factory 올라갑니다.
네, black and white니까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일단, 예, 송병구 선수는 굉장히 부유한 빌드로 시작을 했고요.
<laughs> 오, 야.
예.
애드온 자리에, 예.
예, 그러면서 들어와서 상황까지 다 받고 약간의 견제도 했고요. 예, 뭐, 출발은 송병구, 그러니까 프로토스 입장은 이보다 더 좋은 출발은 없습니다.
네. 네.
예, 원래 no gate 더블 넥서스를 가져가면 뭐 상대방이 치즈러쉬를 하거나 아니면은 팩토리를 빨리 올리는 빌드를 선택했을 경우에는 vulture까지 동원하는 치즈러쉬를 하거나 뭐 이러면서 이제 프로토스를 곤경에 빠뜨리는 그런 상황이 많이 생기거나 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병력 유지하는 데 성공했고 프로토스의 흐름이 지금은 좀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네요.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벤젠에서처럼 좀 빠르게 캐리어를 갈 수도 있는 이런 맵 지형을 가지고 있고, 예, 그리고 이제 6시와 12시 같은 데는 섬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제 테란의 본진이 지금 5시라면은 6시 쪽에 섬에다가 캐리어를 모아서 본진 습격하고 빠지고 이런 식도 가능합니다.
한시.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비 이런 것들을 이성은 선수가 철저하게 해야 돼요.
게이트웨이가 네 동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아, 되게 안정적으로 하네요, 일단.
네.
뭐 뭔가 무리하게 확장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one gate 상태에서 로보틱스 먼저 확보해 observatory까지 올리고 observer로 상대 상황을 보고 맞춰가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이네요.
네.
게이트웨이 4개까지 다 해놨고요.
여성분들이 아주, 그게 뭐냐면, 그냥 두 손을 보여잡고 올라가라! 이러는 염원이에요.
예, 그렇죠. 예.
누구를 응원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대동단결이라고 합니다. 자, SB 커트됐고요.
네. 가장 좋은 출발을 지금 송병구 선수가 보였기 때문에 그 좋은 출발을 한 상대를 상대로 좀 그 빠른 타이밍을 잡, 그러니까 확장 타이밍을 노린 그 빠른 타이밍 잡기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거든요.
야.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출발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예, 포팩까지 늘릴 생각으로 지금 보이거든요.
네.
예.
위치상으로 그렇죠. 건물 하나 늘어나고 four factory인가요? 예, 맞습니다. Four factory.
그리고 한시 쪽에 pylon도 봤고.
예. 두 번째 확장을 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그런 지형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포팩을 선택해 상대방의 과감한 확장이나 빠른 테크 이런 것들이 보이면 과감하게 공격을
예.
네.
가고, 아니면 그걸 방어 병력으로 바로 활용하면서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그런 선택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SCV가 분명히 이쪽으로 왔는데.
네. 멀티 타이밍 보려고 이제 여기 숨어 있었던 건데 발견을 이미 했고 이런 거 안 놓치는 거 되게 좋네요.
네. 예.
일단은 이성은 선수가 말씀해 주신 대로 상대방의 확장 타이밍을 노린 강한 공격 이런 것도 마음속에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병력들이 꾸준하게 모이고 있고요.
예. 서로 그런 그 상대방의 확장에 대한 확장을 했을 때 빠르게 치겠다라는 염두는 서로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탱크가. 네.
예.
자, 옵저버가 보고 있고요. 아래쪽 빠져나갔습니다. 탱크와 vulture는 말이지요.
네.
자, dragoon들은 2시 앞쪽에 대기하고 있고요.
예. 상대방이 지금 아래쪽으로 꽤 빠져나갔거든요. 탱크 5.
예.
일부 병력과 여기서 맞닥 들어갔습니다.
네.
위쪽에 병력 더 있고요.
그러니까 돌아갈 거면 빨리 돌아가야 돼요. 이성은 선수는 지금.
예, 그렇죠.
시즈 모드를 할 거면 널찍이 자리를 잡아야 되고요.
뒤에 있는 거 봤죠? 뒤에 있는 거 봤죠?
예.
뒤쪽에 마인 매설을
예.
네.
놓고.
야, 이거 양방향에서 잘못 싸우면은 프로토스, 아니, 테란이 대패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후속 병력과 마인
예.
자, mine
매설 최대한 후속 병력과 마인, 예, 마인, 후속 병력과 마인 매설이 지금 아주 절묘하게 들어갔어요.
mine!
예.
예.
마인을 안고 zealot이 또 폭사를 해버렸기 때문에, 아, 이거
예, 그렇죠. 아, 그래도 마인을 끌어들여서 싸워야 됩니다.
이거는 손해 너무 많네요.
예. 마인을 끌어들여서 싸웠어야죠. 너무 자신감이 넘치는 컨트롤이었습니다.
예, 이거는 지금 상대가 출발이 너무너무 좋은데
예.
아,
탱크 5을 지금 잃고 출발을 하는 거는 이거는 이성은 선수가 정말 큰 실수한 겁니다.
예, 이거는 너무 치명적인 실수죠.
예. 이게 지금 팩토리가 5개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상대방의 트리플 타이밍을 한번 노리겠다라는 의도였는데 좀 어정쩡하게 공격도 아니고 수비도 아닌 위치에 나가 있다가 왼쪽 오른쪽에서 그리고 오른쪽에서 내려오던 병력은 zealot을 하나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 zealot이 마인을 안고 들어가면서 탱크를 하나 잡고 HP를 빼놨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어요.
노크합니다.
시즈 모드 안
노크,
예,
됐는데요?
siege mode dragoon!
시모다가!
야, 아직까지 완치는 안 됐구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Nexus가 일찌감치 워프되면 그걸 불을 좀 질러볼까 했는데, 시즈 모드.
예, 거기서, 예, 마인과 이제 탱크를 활용한 화력 싸움. 거기서 이제 순간적인 컨트롤은 이성은 선수도 만만치 않았어요. 좋았는데, 약간 이제 상대방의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서 좀 방심을 한 게, 예, 이런 경기 흐름을 만들어내네요.
이거 좋네요. 이거
네.
예.
좋네요.
예, 뭐 이런 식.
그나마 다행인 거죠. 예.
어이구, probe 도와주네요.
네. Probe 싹 씨를 말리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병력도 좀 와서 들이받아주고 이래야 돼요.
그렇죠. 예.
탱크 5기 지금 이 타이밍에 물론 팩토리가 많기 때문에 금방 복구할 수 있다고 하지만 프로토스의 병력은 고스란히 거의 다 살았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발업 zealot 준비하고 셔틀 하나 이제 준비해서 요 정도 탱크 나왔을 때 그냥 또 잡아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Probe가 9kill이긴 했습니다만은, 캐리어입니다.
캐리어. 예.
네.
송병구 선수의 캐리어.
아, 나가면서도 되게 불안할 거예요. 지금 안 나가면은 그 추가 멀티를 못 날리는 상황이니까.
예.
그런데 그냥 dragoon으로, 야, dragoon으로,
Dragoon으로, Dragoon으로 바짝바짝 붙어보니까 dragoon이 탱크를
Dragoon으로 zealot 없이!
야,
마인 끌고 마인!
아, 이거는 마인 뭐 그런 거 필요 없.
이거는,
결국 그냥 뚫리는 겁니다.
와, 이건 굴욕이죠, 굴욕. 말
예.
야,
그대로. 예, 너무 일방적인데요.
일방적인데요.
이거 진짜 이성은 선수 안 좋은 버릇이 나온 거예요.
야, 정말.
옛날에 프로토전 성적 한참 안 좋을 때도 너무 움직임이 가벼워서 패배를 했었는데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거 뭐, 너무 많이 남겼습니다, Dragoon이.
예, 탱크가 하나도 없어요.
탱크는 없고, 예.
zealot이 여기 전장에 투입된 게 여지껏 zealot이 딱 하나였습니다. 모두 dragoon으로 끝나고 있어요, 지금.
예. 아, 예, 진짜 돌이켜보면 송병구 선수의 선택도 정말 좋았네요. 무리하게 확장하고 무리하게 테크 올리고 이게 아니라 앞마당 먹고 4게이트에서 dragoon 충분히 찍어내면서 상대를 보고 맞춰간
탱크!
네.
이 판단이 지금은 이런 좋은 상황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 경기는 이미 너무 많이 기울었어요. 이거는 예.
그렇죠. 예, 3게이트에서 그냥 확장 위주로 플레이했다가는 5팩 찌르기에 그냥 당할 수도 있었던 거죠.
그렇죠. 예.
분명히 이성은 선수의 노림수는 거기에 있었던 건데 하필 4게이트에서 옵저버로 상대방 본진도 쓱 살펴보고 <laughs> 예, 그냥 빈 셔틀만 와도 됩니다. 이건 약간 좀 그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 아니 이성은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굴욕적인 상황이죠.
예.
예.
바로 zealot도 안 나왔는데 그냥 경기가 끝났어요.
GG.
GG.
제제!
아.